아유, 한국 생활 쉽지 않다.
담배 하나 피지 말합니다.
음. 뭐하니?
아, 왜 그럽니까?
우리가 아무리 킬러라도 그 눈에 띄면 안 된다 하지 않았니? 지킬 건 지켜가면서.
지금 뭐 잘못했습니까?
우리 프로 아니니?
뭐, 뭐 때문에 그러십니까?
이 안 보이니? 이?
아, 몰랐습니다.
금연은 읽을 줄 알지?
아, 몰랐습니다. 뭐, 뭐,
금연 자리에서 피면은 안 되지. 사람들이 딱 봐도 우리 나 막 어? 킬러고 뭐 양아치고 이렇게 알 거 아이가. 누가 금연에서 바로 앞에서.
몰랐습니다. 그럼 어디서 가서 피합니까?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어디서 금연에서 필라고. 자, 여기서 피라.
여기서 말입니까?
응, 여기서 피면 된다.
여기랑 여기랑 이 미터 차이입니다. 담배 피우고
그냥 외우라. 그냥. 저긴 안 된다. 금연 써있는데 저기서 필라 그러나.
반경 십 미터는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피면 된다. 저기는 안 되고 여기는 된다.
아니, 왜 여기는 되는 겁니까?
저기는 금연이라 써 있어서 안 되지.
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금연 앞에서 어떻게 피니? 여긴 된다. 왜 되는지 아네?
왜 됩니까?
이 재떨이가 있지 않네. 이 있지 않니? 이게 있으면 펴도 된다.
페인트통입니다.
에이, 외우라. 재떨이.
페인트통 아닙니까?
페인트통은 맞아. 누가 아니라 했니?
그, 그,
페인트통 맞아. 근데 용도를 다 하면 재떨이.
아, 근데
네.
여기도 금연이라고 대놓고 써있는데 여기, 여기서 담배를 펴도 됩니까?
이게 있으면 된다.
있는데 말입니까?
그냥 외우라.
아, 이유를 알려줘야지.
그 재떨이 갖다 놨지 않네, 피라고.
그럼 이것만 하든 이것만 하든 하나는 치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국 다 그렇습니까?
내가 내 한국에 이게 있으면 피라고 하는 거다.
이, 얘, 얘가 얘를 이깁니까?
음,
이게 같이 있어도 얘가 더 그럼 힘이 센 겁니까?
얘가 있으면 얘를 이긴다.
얘 무시합니까? 개무시해도 됩니까? 이 있으면?
그렇지. 이게 있으면은 이거를 무시한다.
알았습니다. 이거 됩니까?
안 된다.
<laughs> 이거 왜 안 됩니까?
네가 갖다 놨지 않네. 네 건물주가? 네 건물하고 관계 있나?
아, 건물주가 이거는
네가 갖다 놨지 않네.
건물주.
이거는 안 된다. 근데 네가 갖다 놨다. 너 가봐. 너 가라. 너 가.
네, 갔습니다.
너 갔어.
갔습니다.
근데 내가 내가 왔다.
어? 이러면 된다.
아, 그건 됩니까?
응.
이거 왜 됩니까?
이건 된다.
건물주 아니지 않습니까?
난 몰랐잖니.
그러면은
나는 된다. 너는 안 된다.
그럼 내 건물주 아닙니까? 내 말 들었으니까.
너, 너는 의도가 있었잖니. 의도가 있으면 안 되고, 네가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내가 그냥 왔다. 어? 안 되나? 아, 된다.
아, 됩니까?
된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이걸 왜 이 미터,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냥 외우라, 그냥 외우라. 이 미터든 삼 미터든 바로 옆이든 어쨌든 금연하지 말라고. 금연이라 써있으면 그냥 안 펴야 된다. 너 나오네.
이거 나온 거 아닌데. 됩니까?
자연스럽게 걸어. 한국 사람처럼 걸어라.
알았습니다.
자꾸 내 말을 안 믿는데 봐라. 또 요 있잖니. 요 있지 않네. 요게 재떨이. 이제 구분이 가네.
없습니다.
어?
여기서 피면 된 거 아닙니까?
에이 피면 되지. 응.
어?
위아래가 없네. 너 진짜 뭐 어디까지 가르쳐야 되니?
뭐가 문제입니까 또?
담배불을 지금 너부터 붙이니?
라이터 없습니까?
내가 방금 라이터를 찾았으면 내가 있어도 네가 붙여야 한다.
라이터를 왜 안 갖고 다니십니까?
있다. 있는데 네가 붙여줘야 된다.
아, 제가 붙여줘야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아, 몰랐습니다. 자꾸 있다.
응.
그러면 아랫사람이 불을 붙여준다.
응. 응.
왜 때립니까 또?
누가 형님한테 윗사람한테 이 금방지기 어떻게 했니?
이렇게 했습니다.
안 된다.
이거 안 됩니까?
뭐라. 손을 가리고 이렇게
가리고. 아, 두 손으로 해야 됩니까?
두 손으로 해야 한다.
공손하게 말입니까?
공손하게 바람을 가려서 이렇게 해야지. 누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면은 자기들이 다 이렇게 알아서 하던데.
그거는 못 배운 애들.
알았습니다.
해봐라.
알았습니다. 한국 어렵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그냥 외우라. 응.
아, 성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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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어렵게 말합니까?
응. 잘한다.
왜 또
방금 배운 걸 니는 왜 이렇게 붙이나?
성님한테 두 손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너도 가려라.
나는 원래 그냥 이렇게 팹니다.
그냥 외우라. 가려서 붙이라.
알았습니다.
가려서 붙이라.
알았습니다.
아, 이게 진짜 저 고개 돌려서 쳤다 보면
아, 일로 보면 안 됩니까? 그럼 왜 같이 담배를 폅니까?
예의가 없다 그거는.
알았습니다. 이렇게 말합니까?
음,
저는 이렇게 쳐다보면 안 되는 걸.
잘했다.
<coughs>
금방지다.
이것도 건방집니까?
한쪽을 막아라.
다 <laughs> 이것도 막아야 됩니까?
막아라. 나한테 아예 올 기미조차 나는 절대로 윗사람에게 연기를 보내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줘야 된다.
알았습니다.
해봐라. 잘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이건 됩니까?
된다.
이건 됩니까?
그건 된다. 그 정도는 된다. 그렇지, 그렇지.
됩니까? 알았습니다. 저 뭡니까?
뭔, 뭔이네. 잘한다, 잘한다.
아, 알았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알았습니다. 어, 하지 말합니다.
예의를 배워야 한다.
알았습니다. 어, 아, 또 있습니다. 하나 더 펴야겠다, 여기. 야, 너무 스팟이 너무 많습니다. 가지 말합니다.
가자. 아, 그래도 우리가 저 봄이지 않네. 우리가 너무 고생한 것 같아서 네.
우리 어디 갑니까?
아, 축제를 한번 깔기다.
축제 말입니까?
이 봄이 왔지 않니? 한국에서는 이 봄이 왔을 때 무조건 벚꽃을 보러 가야 한다.
우리 벚꽃 보러 갑니까?
벚꽃 보러 가자.
어디로 갑니까? 여의도로 갑니까?
내가 쏜다.
가지 말입니다.
네, 의성 간다. 의성. 의성 유명한 연예인 온다고 해서 그거 가야 된다.
아, 알았습니다. 가지 말입니다.
가자. 꽃이 안 나왔잖니.
꽃이 안 폈습니다. 벚꽃 축제인데 벚꽃이 왜 하나도 없습니까? <laughs> 벚꽃 축제인데 뭐 누가 벚꽃 있습니까 지금?
얼마나 벚꽃 축제 오니 이 산에도 어, 꽃이 이렇게, 산에도 이렇게, 산에도 이렇게 봄이 왔, 산에도 니 맘에 드는 거 골랐니?
와, 와, 수영님 지금
쌈쳤냐? 영원 어때?
와,
어, 나이스.
오, 안 어울린다.
아, 아니야, 이거.
사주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이, 마음껏 골라라.
아이, 참 나와.
이 니끼다. 아, 찾았다. 니끼다.
이거 입으란 말입니까?
이 사라. 아, 잘 어울리네.
이게 맞습니까?
잘 어울린다. 이야, 이러니 딱 이 남조선 그 이십 대 이러고 홍대 딱 가면은
이거 어깨 <laughs>
그게 포인트다.
승혜, 주인 뭡니까?
이야, 예. 이 축제에는 이런 이제 이 공연을 한다.
공연합니까?
공연하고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구경하고, 오늘은 일한다 생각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놀면 된다.
알았습니다. 오늘 뭐 누구 나옵니까?
오늘 딱 오늘 막
이 사회 누굽니까?
사회 이제 봤는데 어, 대한민국에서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거의 top class로 대한민국을 씹어먹고 있는 그 누구보다도 웃긴 개그맨, 엠지 사이에서 핫한 그 허경환 말고 개그맨 중에 잘생긴 걸로 지금 엄청나게 뜨고 있고 아이디어 파라고 지금 어, 개콘투를 멱살 잡고 끌고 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그 유명한 한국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그 개그맨이 오늘 사회를 봅니다.
김준호 말입니까? 아! 허경환 말입니까? 허경환. 누구요? 그 누, 누굽니까?
신윤승이라고 있다.
아, 그 개그콘 신윤승이.
신윤승이 오늘 나온다.
아, 난 그 새끼 영 마음에 안 듭니다. 오늘 의성 이 주민분들 아주 화 많이 나시겠네. 신윤승이 사회 보면 이거 안, 미리 얘기했으면 안 왔는데. 미리 얘기했으면 안 왔지. 씨. 의성 사람들이 행사 주최자가 지금 누가 대세인지 잘 모릅니다. 신윤승이보다 저, 저기 박민성이가 더 웃기던데. 박민성이가 나오면 빵빵 터지는데 박민성이를 써야지. 박민성이는 행사비도 십만 원밖에 안 하는데 오만 원에도 가는데 박민성이를 써야지.